거야, 이렇게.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게 좌표를 찾으라는 게 아니라 뭘 찾으라 그랬어? 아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찾으라 그랬어. 그럼 당연히 좌표를 찾아서 거리를 구해도 상관은 없지만, 자, 여기 칸수로 보면 총 몇 칸이야? 4칸이죠, 4칸. 자, 그러면 AB 길이를 알아도 BC, 그러니까 여기 C하고 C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죠? 자, AB 길이는 그냥 바로 구할 수 있잖아. 저기 좌표도 있겠다. 어머, 그냥 3이네요. 그쵸? <laughs> Y좌표가 똑같으면 X좌표를 찾지 뭐. 자, 그럼 이제 뭔 짓 하면 돼? 아, 원래 C하고 C 사이 거리는 AB 길이 몇 배야? 3분의 4배 아니야? 이게 3칸짜리라며. 3칸짜리인데 이거 4칸짜리 되려면 3분의 4배 하면 되잖아. 4네. 그러니까 뭘 안 해도 돼. 아, Y좌표 같은, 그러니까 C좌표 같은 거 안 구해도 쉽게 구할 수 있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2차 함수에 대해서 곡선 fx의 꼭지점을 a라고 하고, 이 곡선 y축과 만나는 점을 이 b라고 하재요. 0이 아닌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직선 AB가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가 a, b래. 자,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을 찾으래. 뭐 그냥 찾으면 되지. 자, 얘는 근데 좀 친절한 게, 나름 표준형 아니야? 자, 그럼 a 좌표는 바로 구할 수 있겠다. 1, 마이너스 4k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그쵸? 자, 이때 y축과 만나는 점은 x에다 뭐 넣으면 돼? 0 넣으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k 마이너스 4k 이렇게 되니까 b는 0, 마이너스 3k 플러스 2가 되겠네요. 그쵸? 자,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항상 지나는 점을 찾아달라 했으니까 직선 AB를 구해. 일단 기울기, y좌편 알면 기울기만 알면 되네. y는 기울기, x변화량 1이죠. 자, y변화량 마이너스 k네. 그치? 그럼 마이너스 k에다가 마이너스 3k 플러스 2 이렇게 되네. 그치? 자, 이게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면 그냥 k로 묶어놓고 계산하면 되죠? 아, 그러면 일단 x좌표 무조건 마이너스 3일 거고, 이때 y좌표 뭐겠어? 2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3, 2를 지나는 직선이다 라는 뜻이야. 알겠어요? 자, 요런 건 그림으로 그려도 소용이 없는 게, 아, 이게 그림으로 표현하기가 어렵죠? 왜 k가 있으니까 k에 따라서 꼭지점의 위치도 바뀌고 뭐도 바뀌고, 아, 모양도 조금씩 바뀔 거 아니야. 우리가 이걸 판단하기엔 그림으로 하는 건 한계가 있다. 자, 이렇게 그림으로 하기에 어려운 거는 식으로 할 거고, 식으로 하기가 조금 망설여진다. 그럴 때는 이제 그림으로 풀 거고. 알겠어요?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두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 ABCD에 대해서 선분 BC에 평행하면서 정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으라고 했어. 자, 이거 중학교 때 많이 나왔던 그림, 그쵸? 자, 우리 피타 증명할 때 이런 식으로 증명도 하죠, 그쵸? 자, 여기 길이가 2고 여기가 1이면 여기도 2고 여기도 1이고, 자, 여기도 몇이고, 이거 다 구할 수 있잖아. 여기 1이고 2고 1이고 2고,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건 일단 뭐하고 평행하고 BC하고 평행하고 얘 넓이 2등분 해달라고 그랬어요. 참고로 넓이를 2등분 하려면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대각선의 교점을 찾으시면 돼요. 또는 대각선의 교점 또는 대각선의 중점. 자, 그러면 찾기 쉬운 걸로 찾자. 자, 얘는 찾기 쉽잖아. 얘는 몇이야? 1,0이고 얘는 몇이고 x좌표가 2일 거고, 그치? y좌표는 3. 그럼 얘네 둘의 중점은 일단 몇 콤마 몇? 2분의 3, 2분의 3을 지나야 되고, 그치? 자, 기울기를 찾아야 되는데 기울기는 누구랑 평행하다? BC랑 평행하다. 이렇게 하면 바로 구할 수 있어. 이게 x변화량 분의 y변화량 아니야? 기울기 몇이다? 2분의 1이다. 이제 찾으면 돼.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2분의 3. 자, y는 뭐 되네요? 2분의 1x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플러스 4분의 3 되겠네. 알겠어요? 자, 두 주사위 A, B를 동시에 던져서 나온 수를 각각 A, B라 하자. 자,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이 1하고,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얘가 4가 만나지 않도록, 아, 요것도, 자, 두 원이 만나지 않도록이라고 했어. 자, 두 원이 만나지 않도록 한다면 니네가 꼭 떠올려야 되는 건 두 가지가 있어. 자, 두 원이라면 일단 뭐일 수도 있고, 자, 요렇게 외부에 있을 수 있고요. 외부. 그쵸? 자, 그리고 뭐일 수도 있어. 이게 안으로 숑 들어가 버려도 어때요? 안 만나죠. 그쵸? 자, 요게 내부에 있을 수 있어. 자, 내부하고 외부를 구분하는 건 당연히 뭘로 하냐면, 뭐 아예 연립해서 푸는 게 아니야. 이거 연립해서 풀면 토 나와. 하지 마. 알겠어? 그게 아니라 중심과 중심 사이 거리, 일명 중심거리를 이용합니다. 자, 중심거리가 두 반지름의 합보다도 크다면 외부. 여기도 중심이 있을 거고 여기 중심이 있을 건데, 자, 이렇게 했을 때 중심거리가 두 반지름의 차보다도 작으면 내부. 알겠어요? 자, 그래서 중심거리부터 구해. 중심은 지금 0,0이랑 a, b니까 루트 뭐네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래서 첫 번째 외부에 있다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두 반지름의 합 1 플러스 2보다도 뭐 해야 된다? 크다. 그치? 자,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뭐보다 커야 돼요? 9보다 크면 되지, 그치? 자, 이거를 이제 주3이니까 어차피 1부터 6까지밖에 안 나오잖아. 다 해보는 거야. 자, 만약에 a가 1이야. 자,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b제곱은 몇부터 가능, b는 몇부터 가능함? 3부터 가능하잖아, 그치? 2는 안 되잖아, 그치? 3부터 6까지. 자, a가 만약에 2예요. b는 몇부터? 얘가 4니까. 아, b가 2일 땐 역시 안 되네, 그치?
A가 만약에 3이야. 그러면 어때? 여기가 이미 9 되니까 B는 다 된다. 자, 이 말은 여기서부터 <laughs> 6까지는 똑같겠네. 그치? 그치? 자, 얘 몇 개고요? 이거 4개, 이거 4개, 이거 6개. 6개가 총 몇 번 나오겠어? 3부터 6까지가 몇 개? 4개. 자, 그럼 6이 4번 나오고 4가 2번 나왔으니까 4는 2번 더해주고 6은 4번 더하면 되겠네? 얘 계산하면은 32가 되겠네요. 그쵸? 그쵸? 자, 그러면 두 번째 뭐일 수도 있어? 내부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내부는 어떻게 하라고? 중심과 중심 사이 거리가 두 반지름의 차보다 작다. 2-1인데, 자, 얘는 문제가 있네. 여기가 1이니까 여기에 자연수 주사위를 던져봐서 어차피 1부터 시작이잖아. 가장 작을 때가 1, 1인데 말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얘는 없네. 근데 이것도 지금은 안 해도 상관이 없었네요. 그쵸? 근데 원래 이것도 따져야 돼. 알겠어요? 자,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쵸? 꼭 기억하세요. 이게 항상 이게 자기가 이렇게 풀지 않았어. 나 이거 안 했는데? 아, 이렇게 풀어도 답 나오는데 저거 왜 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가끔 있단 말이야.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걸 안 따져도 답이 나왔어. 다른 문제에선 이걸 안 따졌을 때 답이 안 나오면 그럼 그 풀이에 문제가 있는 거야. 왜? 어떤 문제는 되는데 어떤 문제는 안 된다? 그럼 뭐야? 그게 일관되게 적용을 못 하니까 문제가 살짝만 바뀌어도 틀릴 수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니네가 기본에 충실하면서 꼼꼼하게 따지는 연습을 자꾸 한다면 문제가 없을 텐데, 내가 이 문제를 위해서 공부를 할 거다, 이 문제만 맞으면 장땡이다, 이런 마인드로 공부를 하면은 이런 거를 잘 놓치기 쉬워요. 알겠어요? 자, 얘도 뭐 마찬가지. 이것도 중학교 내용을 살짝 이용하셨어요. 자, 지금 보면은 뭐 그림이 조금 지저분하게 나왔는데, 자, 4,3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L이 얘하고 PQ에서 만난다고 했어. 근데 PQ에서 만났는데 뭔 AP 길이를 줬어요. 자, 그러면 단순히 생각하면 P좌표를 알아내면 우리가 AP 길이를 구할 수 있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뭔 짓을 해야 돼? 이 직선하고 얘하고 갖다가 놓고 풀어가지고 좌표를 구해다가 얘하고 얘 사이 거리 3이 되게 하는 기울기를 찾고 그 기울기 가지고 다시 기울기 가지고 하면 되겠네. 자, 근데 웬만해서 추천하진 않습니다. 추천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우리가 원 위의 점을 직접 계산했을 때 계산이 굉장히 더러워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하지 말고 성질을 이용하는 게 좋아. 이게 중학교 때 배웠던 성질인데, 자, 여기 접점이 있고 접선이라면 이게 접점이고 이게 접선이라면, 그리고 막 아무데나 이렇게 그어놓으면 이게 성질이 있죠. 여길 T라고 하고 여길 P라고 하고 여길 A라고 하고 여길 B라고 해볼게. 자, 그럼 PT제곱은 뭐다? 자, PA 곱하기 PB다. 이런 게 있었죠? 자, 이게 닮음을 이용해서 나왔던 공식. 자, 이걸 쓰려고 하는 이유가 AP랑 AQ 곱한 거는 뭐일 테니까 이렇게 접선을 그렸을 때 접점이 여기쯤 있다면 AT 제곱이 될 테니까. 자, 우리가 뭐는 구하기 어렵지만 AP나 AQ 길이는 구하기 쉽지 않지만 AT는 구할 만해. 왜 구할 만하냐면 중심과 밖의 점 사이를 구할 수 있고요. 중심은 몇 콤마 몇? 0,0이고 밖의 점은 4,3이니까 중심과 밖의 점 사이 거리가 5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반지름이 루트 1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피타만 써도 얼마든지 구할 수 있어요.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이 원리를 이용하면 자, AT 제곱은 뭐가 돼서 AP 곱하기 AQ가 되죠. 그쵸? 아, 몰랐으면 지금이라도 알면 돼. 자, 15, AP는 3이고 얘는 모르니까 AQ. 그럼 딱 봐도 AQ는 5잖아. 자, AQ가 5라는 거는 PQ가 뭐란 뜻이고 2란 뜻이네요. 그쵸? 자, 이러면 구할 수 있어. 왜? 현의 길이가 2란 뜻이야. 자, 현의 길이는 우리 어떻게 구하니까 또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렇게 직선이 PQ를 지난다면 교점을 찾는 게 아니라 중심으로부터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반지름을 이용해서 뭘 구하면 되니까 피타 쓰면 되니까 지금 반지름은 루트 10이고요. PQ 길이가 2면 여기는 1이죠? 그럼 피타 쓰면 여기 3 되지? 그럼 이게 또 무슨 뜻이 돼? 중심이랑 직선 사이 거리가 3이에요. 이런 뜻이지. 자, 그럼 이제 가정을 하는 거야. 4,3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을 가정하시고요. 얘하고 중심 0,0하고의 거리가 몇인 거 3이 되게 하는 m을 찾자고요. 그럼 점과 이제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해야지. 4m 플러스 3은 0. 자, 그럼 루트 m제곱 플러스 1 0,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m 플러스 3. 얘가 뭐가 되게 하는 반지름 3. 얘 넘겨서 양변 제곱하면 되겠죠? 그쵸? 자, 양변을 제곱하겠습니다. 이거 넘겨서 제곱하면 16m제곱 마이너스 24m 플러스 9. 자, 요거 제곱하면 9m제곱 플러스 9. 한쪽으로 넘기면 7m제곱 마이너스 24m. 얘가 0 돼서 m이 몇 도는 0 또는 7분의 24 이렇게 돼요. 그쵸? 자, 기울기가 양수인 거 찾으랬으니까 얘는 아니네. 그치? 그치? 그럼 요것만 찾으면 됐지? 요거에서 P 플러스 Q 31. 자, 얘가 언뜻 보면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풀이만 길 뿐이야. 엄청나게 쉬운 문제야. 알겠어요?
자, 부등식의 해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이 부등식이 들어가면 이렇게 꼭 절대값 들어간 거 하나씩은 내더라고요. 이러면 thank you죠. 자, 절대값이 있다고 무조건 제곱하진 않고 얘가 0이 되는 기준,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범위를 쪼갠다. 왜? 양수, 음수의 기준은 0보다 크냐 작냐잖아. 그래서 0을 기준으로. 자, 그래서 표를 그리면 깔끔하게 풀 수 있어요. 자, 0이 되는 값은 x는 마이너스 5랑 3이니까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다 한번 풀고, x가 마이너스 5보다 크고 3보다 작다 한번 풀고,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한번 풀자고요. 자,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으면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니까 둘 다 마이너스 붙여놓고, 자, 그리고 이제 정리합니다. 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2x는 작다 12, x는 크다 마이너스 6. 그럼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게 하는 x는 마이너스 6보다 크고 마이너스 5보다 작아야 되지, 그치? 그치? 자, 그래서 얘를 항상 써놔야 돼. 이걸 안 써놓으면 이것밖에 안 쓰니까 애들이 또 많이 착각을 해요. <coughs> 자, 얘는 마이너스 5보다 크니까 플러스고 여기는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3 플러스 x 마이너스 5. <laughs> 플러스 x 플러스 5. 10보다 작다. 자, 이러면 x가 없어지는데 당황하지 말라 그랬어. 그냥 이렇게 써놓고, 자, 8은 10보다 작다. 이건 당연하지, 그치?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 범위가 그대로 다 된다는 뜻. X의 범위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이 부등식은 무조건 성립합니다 라는 뜻이야. 알겠어요? 자, 그래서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다 플러스. 자, 그래서 2x 넘기면 8 되니까 x는 작다. 4. 그럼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게 하는 x를 찾으시고요. 자, 최종적으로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 이 세 개의 공통 부분을 찾는 게 아니라 이게 또는이에요. 또는. 너도 되고 너도 되고 너도 돼요. 이걸 다 써야 돼. 다 쓸 때 특징이, 자, 마이너스 5보다 작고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결국 그냥 쭉 다 되네. 얘도 나름 이어져 있는 거야. 자, 그러면 그냥 끝에부터 끝에만 쓰면 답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죠? 자, 서술형이라면 자, 이런 식으로 써놓으면 자, 절대 감점할 게 없어요. 알겠어요? 근데 뭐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을 거야. 분명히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을 텐데, 아, 뭐 1번 이렇게 풀고 2번 이렇게 풀고 3번 이렇게 푸는 건 문제가 없는데 조금 다른 식으로 푸는 거다. 아, 난 풀이가 이렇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감점 당할 수 있으니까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아, 예를 들어서 그래프로 푸는 거야. 아, 그러면 훨씬 더 어려운 방법이야. 그걸로 푸는 것도 가능합니다. 알겠죠?
자, 두 점에 대해서 선분 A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 P하고 2대1로 외분하는 점 Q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쵸? 자, 이것 뭐 단순히 노멀하게 한다면 내분점 P 찾고 외분점 Q 찾아서 거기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그게 가장 노멀한 방법. 나는 내분점 외분점 구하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자, A하고 B하고 칸수를 이용해서 그냥 계산을 할 거야. 자, 1대1로 내분. 자, 우리 내분한다 그럴 때는 요 값을 더해봐. 그러면 나름 3이지. 그러면 3칸이라고, 3칸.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AB를 3칸 치라고. 그리고 이제 뭐 A에서 한 칸, B에서 두 칸. 아, 그럼 여기가 뭐겠다? P겠다. 이렇게 판단하면 된다고. 알겠어요? 자, 외분한다 그러면 요걸 빼세요. 차를 구해, 차. 차는 1이지, 그치? 자, 이 말은 AB가 한 칸이라는 거야. 알겠어요? AB를 한 칸으로 치자고, 이렇게 한 칸으로. 자, 이때 A에서 두 칸, B에서 한 칸이면 A에서 더 멀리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 그대로. 아, 그럼 너는 Q야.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원래 내분할 때 AB는 몇 칸 쳐놨었어? 세 칸 쳐놨었잖아. 그치? 자, 그러면 AB가 몇 칸이면? 세 칸이면 PQ는 몇 칸이겠어? AB가 세 칸이면 PQ는 몇 칸? 둘, 셋, 다섯 칸. 그치? 자, 그럼 내항, 외항을 해버리면 5 곱하기 AB는 뭐가 될 테니까? 아, 3 곱하기 PQ가